자, 그렇게 껐고요.
예, 그리고 또 저 그런데 문 후보님께서 문 후보님께서 양념이라는 말씀을 또 하셨단 말씀이에요.
제가 우리 그 홍준표, 아니, 제가 넘기겠습니다. 예. 제가 홍준표, 홍준표 후보에게
가만 둘이 이야기
예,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예.
좀 하세요.
저 말 안 끝났습니다.
아, 제가 바꿀 수 있습니다.
아니, 말 안
제가 바꿀 수
아니, 둘이 이야기 좀
끝났습니다.
있지 않습니까?
하세요.
<laughs> 예, 저
아, 제가 바꿔야죠.
아니, 둘이 이야기 좀 하시오.
양보하셨으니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
답을 드리고 제가 다시 질문을 바꾼 거죠.
예. 아니, 저 계속 묻잖아요.
예, 지금 그런데
예,
둘이 이야기
문
아니요.
좀 하세요.
후보님께서
아까도 똑같은 제가 일을 겪었는데 이제는 제가 답을 끊고 제가 묻겠습니다.
지금은 주도권 토론이 아닙니다.
아, 주도권 토론 아닙니다.
지금 하- 하셔야 됩니다.
뭐 둘이 좀 이야기하시오.
이야기를 먼저 시작했죠. 그러나 이야기는 돌아가게 돼 있는 것이죠.
아니,
보증하는 어, 도장도 합의로 찍은 것이고요.
예.
그러니 그것은 우리가 아, 그것은 우선은 이제 설계하기 따른 것이죠.
그렇지만 그때는 재원에 대해서 아무 이야기가 없었습니다. 예. 아니요. 그러니까 대통령이 되려고, 그거는 잘 압니다.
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잠시만 십, 이게 그래서 설명드리는 거죠.
그 대통령이 되시려면 그 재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셔야죠.
이것이 십 퍼센트로 올리는 것을 우리가 어, 어느 정도 기간 동안에 어떤 비율로 올리느냐 따라가서 따라서 어, 이렇게 재원 대책이 달라질 수 있는 것이죠.
예.
합의했던 것을 이제 딱 부인하.